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성경 314면입니다. 신약성경 314면 에베소서 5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은 주신 말씀으로 사랑하면 닮게 된다라는 말씀으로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러므로라는 단어로 시작되는 것으로 보아 오늘 본문은요, 이전에 4장의 말씀을 토대로 그 내용을 이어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1절 말씀에서 사랑을 받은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며 시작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본받는 자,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가 되라 라는 말씀이죠. 에베소서 4장의 내용인 새 사람이 되라 라는 말씀을 5장에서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라는 표현으로 그 내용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을 본받는 자의 그 삶은 어떠한 삶일까요?
오늘 본문은 크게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행하라 라는 이 표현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을 본받는 자로서의 삶을 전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2절 말씀에서 사랑 가운데 행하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8절 말씀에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믿음의 원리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하나님을 닮아가라 라는 말씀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원리는요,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겁니다. 한 대학교에서요, 자녀들이 부모가 되었을 때 부모로부터 자신이 받은 그 교육이 얼마나 자녀에게 영향을 미치는가 이 연구를 하고 조사를 했는데요. 수십 년을 그 대상을 놓고 팔로우를 했습니다. 자신이 부모로부터 받은 교육과 그들이 부모가 되어서 자녀에게 가르치는 그 교육의 일치율이 무려 90% 정도에 다다른다라는 겁니다. 놀라운 수치이지 않습니까? 우리도 우리 자신이 모르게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교육을 그대로 자녀들에게 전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 보고서는요, 크게 두 가지 이유를 제시합니다. 첫 번째는 사랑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부모와 자녀 사이에는 사랑이 있기 때문에 서로 닮아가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요, 첫 번째 이유와 연결이 되는데요, 사랑하기 때문에 따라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 예전에 읽었던 이 리서치 내용이 떠올랐어요. 오늘 말씀 제목처럼 사랑하면 닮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부부가 오래 살아가면 닮아가는 것과 똑같아요. 많은 부부들이요, 우리 부부는 참 성향이 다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제가 목회하면서 이렇게 경험하는 것은요, 서로 성향이 다른 사람이 만나서 부부가 되고 수십 년을 함께 살아가며 닮아가더라라는 겁니다. 사람을 보는 관점도, 세상을 보는 관점도, 또 신앙의 성향도 서로 닮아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그렇게 수십 년을 함께 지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도 그 원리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에베소서 4장부터 오늘 말씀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새 사람의 모습을 말하고 있는데, 결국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의 그 모습이 되기 위한 방법은요, 하나님을 본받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본받고 닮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노력한다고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해도 하나님을 닮아갈 수가 없어요. 감히 어떻게 그 하나님의 성품을 닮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는 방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따라하게 되고 그러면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사모하게 되고 그 성품을 따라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 사람이 기뻐하는 행동을 하려고 애쓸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럼 하나님을 사랑하면 어떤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갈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오늘 본문은 가장 먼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을 보시면요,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며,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낮아지신 것처럼 우리도 낮아지는 그 삶을 닮아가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서게 되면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 탐욕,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 같은 것들을 멀리하게 되고 감사의 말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더불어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사랑하면 빛이신 하나님처럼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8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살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빛의 자녀이다라는 것은요, 이미 우리가 빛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말하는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가는 것, 행하는 것은요, 어떤 것인가 하면 빛의 자녀는 늘 깨어 있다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깨어 있습니다. 그리고 빛의 자녀는요, 어둠을 밝히는 삶을 살게 됩니다. 누가 밝은 빛을 들고요, 더 밝은 세상으로 가겠습니까? 아니요. 빛의 속성은 어둠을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둠을 밝히는 거예요. 그렇게 오늘 보면 9절은요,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빛의 자녀로 살아가면 그런 열매를 맺는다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닮아갈 때, 즉 하나님을 사랑할 때 가능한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권의 책이 떠올랐어요. 기독교 고전 중에 고전이죠. 토마스 아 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입니다. 전 세계에서 성경 다음으로 가장 많이 읽혀진 책이 바로 이 책이에요. 쓰여진 지 아마 지금 600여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베스트셀러입니다. 이 책의 제목이 오늘 말씀의 주제인 하나님을 본받는 자와 닮아 있는 것도 있지만요, 오늘 본문이 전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닮아간다라는 이 말씀이 이루어지려면요, 이 그리스도를 본받아에서 토마스 아켐피스가 말하는 그 책의 중심의 내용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 중심의 내용이 오늘 말씀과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 책에서 말하는 것이 충족되어져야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이 되는 거예요. 뭔가 하면요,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요, 먼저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이 죄악을 벗고 온전히 은혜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라는 우리의 무능함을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나의 무능함을 깨달을 때 우리는 그때 비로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의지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어요. 우리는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나의 무능 앞에 설 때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어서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아가면 그때 비로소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그 확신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그리스도인의 양면성이라 말합니다. 서로 모순되는 것 같잖아요. 나의 무능함, 나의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확신, 서로 반대의 개념 같지만 이것이 서로 연결이 된다라는 거예요. 나의 무능함을 깨달을 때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 나아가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 믿음의 확신을 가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고 에베소서가 말하는 새 사람을 입는 삶, 오늘 본문이 말하는 하나님을 본받는 삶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곳, 즉 나의 무능함과 하나님의 은혜가 동시에 깨달아지는 곳이 바로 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본받는 자의 삶을 정말 원하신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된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으시다면, 정말 그것을 원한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의 무능함을 깨닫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그 십자가 앞에서 나의 무능함을 깨닫고 그렇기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본받는 자 되어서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자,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